103년 전 오늘은 이 땅의 자주와 독립을 원했던 우리 민중들이 일제의 서슬퍼런 총과 칼에 맞서서 당당히 자주 독립 만세를 외쳤던 3.1절입니다. 울산 진보연대 임상호 의장님 모시고 오늘날 3.1절의 의미에 대해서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꼭 103년 전에 우리 선조들이 자주 독립을 외쳤습니다. 세월이 100년이 훌쩍 지났는데도 지금 역시 크게 다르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일본 놈들은 전쟁에 대한 어떤 반성과 사죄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망언을 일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친일의 잔재들이 30년간 이어왔던 수요 집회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마치 점령군처럼 그 자리를 점령해서 우리 할머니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고 있습니다. 더욱 가관인 것은 야권의 유력 대통령 후보인 윤석열은 한일 군사동맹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토론회장에서 선제 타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한국가를 책임지겠다고 하는 후보자의 입에서는 도저히 나와서는 안 되는 망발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똑똑히 지켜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강제 동원되었던 우리 노동선배, 성노예로 끌려갔던 우리 할머니들이 생존하고 계십니다. 국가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해준 게 없습니다. 그분들이 힘들어할 때 기댈 수 있는 버팀목조차 되지 못했습니다. 그분들에게 과연 국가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다시는 저 미국 놈들 눈치 보는 그런 나라 끝장내야 합니다. 일본 놈들에게 당당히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국가가 되어야 합니다. 100년 전 우리 선열들이 자주 독립을 외쳤던 것은 그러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남북 간에 맺었던 공동체는 반드시 이행해야 합니다. 그것이 자주 독립으로 가는 길이요, 평화로 가는 길인 것입니다. 그것이 100년 전에 선열들의 정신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그 길로 힘차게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야자와 전 일본 총리의 방한을 계기로 시작된 수요 시위가 올해로 벌써 30년을 맞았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님들이 먼저 시작한 수요 시위이지만 우리가 수요 시위를 계속 지켜나가고 함께 싸우겠다는 내용을 담은 퍼포먼스입니다.
日本政府と日本軍の関与はありませんでし
일본 정부나 군의 관여는 없었다.
た。慰安婦の名簿もありません。
피해자의 명단도 단서도 없다.
올해 나이 92세, 이름은 김복동 피해자입니다. 2차 대전 때에 일본서 처녀 강제 모집이라 각 군 면마다 몇십 명씩 모집을 하라. 만약에 거역하는 날이면은 일본을 거역한다 해서 조선에서 살지 못하고 전 재산 몰수하고 다른 데로 추방시킨다. 내 나이가 만으로는 14살이고 우리 나이로는 15살이었답니다. 힘없고 깨없는 사람은 지금이나 그때나 마찬가지겠지요. 공장이라는데 뭐 죽게 하겠나 하고서 간 것이 공장이 아니고 일본군에 상대하는 공장이었습니다. 근거히 목숨만 살아서 집에 오니까 나이 22살이라 하더라고요. 8년이라 하는 세월로 암흑 속에서 근거히 목숨만 살아 돌아온 우리들이 일본이 그렇게 나쁜 짓을 했구만은도 자기네들이 한 짓이 아니다. 돈 벌으러 갔다. 민간인이 한 짓이다. 아직까지도 일본이 한 번도 사죄한 바가 없어.
역사를 생각해서 우리 국민들이 한 푼 한 푼 모아가지고 소녀상을 설립했고, 앞으로 후손들이 자라나면은 아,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비극이 있었구나 하는 역사를 가르치기 위해서 해놓은 것을 뭐 자기네들이 치아를 달아야 할 권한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식민지 시대인 줄 아는 모양이지요. 우리들이 한 짓이니까 모든 것을 할머니들 용서해 주십시오. 이라고 사죄와 법적 배상. 일본 정부가 사죄할 때까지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같이 협조해서 하루라도 빨리 우리들이 죽기 전에 사죄 받도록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우리의 후대들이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한 우리들은 죽어도 죽지 않습니다.
자주독립 선언문. 우리는 1919년 3월 1일 이 땅에 자주를 염원하던 민중들의 만세 함성을 기억하며 오늘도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는 민중들의 자주적 의지를 되새긴다. 과거의 역사적 제약을 인정하지 않고 호시탐탐 제국주의 야유욕을 드러내며 헌법을 개정해 전쟁 가능한 나라를 꿈꾸는 일본과 자본주의 탐욕을 전 세계에 전파하며 패권적 제국주의 욕망으로 똘똘 뭉친 미국은 지금도 한반도를 전쟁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기 위한 전쟁 연습을 그치지 않고 있다. 하지만 외세의 억압에 항거하고 주정자들의 차별과 폭정에 분노하며 올곧은 길을 가고자 했던 전 세계 자주 민중의 투쟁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
일본의 전쟁 범죄에 대한 사죄와 배상을 요구한 수요 시위는 30년을 이어져 오고 있으며 이 땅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전쟁 반대 외침 역시 마찬가지다. 민족의 운명을 다른 이의 손에 맡기는 순간 살아도 죽은 민족이라는 것은 지금도 반복되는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세계 자주적 민중들의 힘을 모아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 그 길은 모든 생명이 존중받으며 누구도 차별받지 않으며 서로가 힘을 모아 공존하는 평화와 평등의 길이다. 그리고 누구나 가야 할 길임을 알고 있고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 자주의 길이다.
과거 우리의 선조들이 외세에 저항하며 외친 자주의 외침과 탄압에 굴하지 않고 써내려간 항일 독립운동의 역사와 군부 독재를 물리친 민중의 저항정신을 가슴에 다시 새기며 우리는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하나, 식민 지배와 전쟁범죄 반성 않고 또다시 전쟁할 수 있는 나라를 꿈꾸는 일본을 규탄하며 이를 막기 위해 투쟁한다. 하나, 일본의 전쟁범죄 인정과 사죄 배상을 받아낼 때까지 평화의 소녀상과 수요 시위를 지켜낸다. 하나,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가로막는 한미연합 전쟁훈련을 영구 중단시키고 미국의 패권적 동맹 강요를 단호히 반대한다. 하나, 3.1의 자주독립 정신을 자주통일로 계승하고 완수하기 위해 뜻있는 모든 사람들과 힘모아 나아가자. 3.1운동 103주년 기념 울산 자주통일 선포대회 참가자 일동.